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불러준 것만 해도 감사하죠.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1994년도에 제주 지방자치에 제 인생을 걸겠다고 제주경실련 사무국장을 시작을 했고, 도지사 보좌관, 또 도청에 가서 이제 정책기획관, 지난번 총선 때 제주시 갑에서 아깝게 떨어졌고요. 지금 바른미래당 제주도당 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어떤 기회가 온다면 제대로 평가받아 보고 싶습니다.
현재 6.13 지방선거 도지사 후보자로 많은 사람들에게 좀 거론이 되고 계세요.
예, 예전에 이제 바른정당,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지지율이 사실 높지 않았잖아요. 다른 당을 보면 선거 준비를 많이 하는데 왜 우리 당은 통합에만 매달리고 선거 준비 못하냐 하는 볼멘 소리들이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바른미래당이 만들어지는 그 통합이 선거운동이다. 그렇게 저 스스로 위로하고 또 그게 사실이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번 코너는 이상혁 월드컵 코너입니다.
나 박희수 장 하는 거 봤어. 1초도 안 걸리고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중도개혁정당 바른미래당은 양자택일을 안 해요. 근데 고르라 제주를 내가 왔기 때문에 존중하는 차원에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분명한 한계 속에서 골랐다고 하는 거는 기록에 남겨야 내가 면피를 하지 않겠어요? 네. 변명 없이 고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구범 우근민 전 제주지사,
우근민 지사님, 일을 사람들한테 시킬 때요, 여러 사람 얘기를 다 이렇게 들어요. 많이 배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우남,
우근민 지사님. 예. 왜냐하면 우근민 지사님은 제가 4년 동안 거의 모셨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의 문대림,
우근민 지사님. 예. 그 세 분은 제가 어쨌든 일을 같이 안 해봤어요. 철학적인 방향이나 이런 것도 깊게 얘기해 볼 기회가 없었고요.
더불어민주당의 박희수,
우근민 지사님. 네. 근데 선택을 참 재밌게 배열을 해서 저한테 고정 변수 놓고 <laughs> 다 이렇게 놓고.
네. 김택남,
솔직히 김택남 회장님은 잘 몰라요. 뭐 당연히 우근민 지사님을 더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요.
다음은 녹색당의 고은영,
역시 우근민 지사님, 왜냐하면 4년 동안 모셨던 분이라서 인간적인 정이 좀 많이 드신 분이고 하다 보니까 변명 없이 고르겠습니다. 네.
아나운서 허수경,
큰 딸아이가 이제 대학교 2학년 되고 막내가 또 딸이거든요. 얘네들이 컸을 때 여성으로서 우리 사회에 이렇게 살아가는 걸 생각을 하면 그런 차원에서 허수경 씨.
드디어 방송인 이효리,
<laughs> 어렵다 이거는. 허수경.
자유한국당의 김방훈,
허숙영.
다음은 지금 현 제주지사죠? 원희룡.
허숙영. 원지사님은 정치인으로만 이렇게 봤고, 좀 아쉬운 얘기 한다면 두루두루 제주도를 이렇게 살피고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일을 잘 못하셨어요. 국민의당 제가 제주도당 위원장 하는데 도정에서 정책 협의 좀 한번 하자라는 제안을 못 받았어요. 많이 섭섭해요. <laughs> 그래서 허숙영. 개인적인 섭섭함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분을 알고 계신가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보셨어요? <laughs> 전데요.
김선래 씨 전 무조건 선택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진행까지 잘 하실 줄 몰랐는데 굉장히 놀랐어요. <laughs>
위원장님의 선택은 고르라 제주의 김선래로 선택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부터 6.13 지방선거 도지사 후보로 거론되는 바른미래당 장성철 도당위원장 청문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문회 질의를 맡은 김도혁입니다. 어떤 질의가 있더라도 진실되고 거짓 없이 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최근 안철수가 미래당, 유승민이 미래당, 장성철은 미래당이라고 본인 SNS에 당당당 하면서 올린 적 있죠?
있습니다.
아, 그 당당당 말고 혹시 고르 당당당당당당 들어보셨어요?
모르겠습니다.
바른미래당 말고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예.
그래서 정치하시겠어요? 됐습니다.
예.
다음 질의. 그 바른미래당 도당위원장을 맡으시면서 연예인병이 걸렸다는 의혹이 있어요. 사진 찍을 때 특히.
아, 그런 의혹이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최근 고르라 대표와 사진을 찍은 적 있어요, 없어요?
예, 저희 당사에서.
하, 그런데 어떻게 눈을 감았을까? 고르라 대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눈을 감은 거 아닙니까? 눈 감은 거 이거 진짜 대표를 보니까 눈 감을만 하네요. 에이, 인정. 다음 질의입니다. 작년 8월부터 시행된 제주형 대중교통 개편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네.
뭐 3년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너무 오락가락해요. 여기서 위원장님의 생각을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락가락하는 행정. 그렇다면 위원장님이 제일 잘하는 오락은 뭡니까?
갤러그.
아, 갤러그 방구차 아니에요 혹시?
방주찬 잘 모르.
거짓말 아닙니까 방구차인데.
대학교 때
초등학교 때부터 한 거 아니에요? 국민학교 시절부터.
그때 게임도 없었어요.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웃으시는데 청문회 자리가 웃었습니까? 제가 웃겨요?
예.
인정. 최근 폭설로 인해 도민들이 많은 불편을 겪었어요. 이런 상황이 매년 올 것 같아요, 매년. 아무래도 위원장님은 어떤 대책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그 전에 한번 불러보세요. Let it go, let it go. 어이구, 어이구.
Let it be?
Let it go, let it go 모르십니까?
아, Ready go.
Let it go, 이거 Let it go의 겨울 필, 겨울 필을 알아야 대책을 바로 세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
대책을 말해요?
아니요, Let It Go를 먼저 부르셔야죠.
Ready go.
이상으로 청문회 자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무슨 말을 못하게. <laughs>
이번 코너는 거짓말 탐지기 코너입니다.
이거 어디서 검증받은 기계입니까?
요거는 방송가에서 굉장히 많이
미국 FDA 승인 안 받았죠?
<laughs> 그거까지는 제가 <laughs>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거짓말 탐지기에 응하겠습니다.
인터뷰 전까지 나는 고르라 제주를 몰랐다.
네.
알고 계셨나요?
나 몰랐는데 진짜. 전기가 찌릿했어요 아까.
아무렇지 않게 <laughs> 계셔가지고.
아니, 나 감전돼도 참는다 했잖아요 제가.
아, 기계가 고장난 줄 알았어요. 조금 더 높여도 괜찮으신가요?
그냥 여기서 참을 테니까.
아, 그럼 계속 참으세요. 나는 민주당과 결별하게 되었던 결정적인 이유, 지난 21대 제주시장 출마 결심을 후회한 적이 있다.
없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거짓말이야? 아니, 살면서 후회해서요 도움되는 게 없더라고.
그러면 많이 긴장되시나요, 지금?
아, 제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는데 긴장 안 하겠어요.
네. 도의원, 제주시장, 국회의원 선거 등 연이은 실패. 이번 6.13 지방선거 도지사 출마 솔직히 고민된다.
고민 많이 합니다. 기계가 이상해. 14년 만에 선거 나온 거예요. 막 계속 나오는 사람처럼 하면 안 되는데.
출마한다면 나는 경선까지 중도 포기 없이 완주할 것이다.
아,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거지. 이 기계가 이상해.
어떡하죠? 오늘 좀 새로 사가지고 <laughs> 온 것인데 솔직히 장성철은 아내의 눈치를 본다.
<laughs> 엄청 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김선배다.
네.
나오네.
제가 나는 장성철이다.
네.
진실 나왔습니다.
되네.
다시 태어나도 나는 지금의 아내와 결혼할 것이다.
네. 막 아파. 나 막 참고 있어.
네. 참으시더라고요.
거짓말 탐지기 나 나중에 새로 하나 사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 이거. 올해 제주도가 4.3 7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아무래도 4.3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4.3 당시에 제주도민들이 좌익을 알았습니까? 우익을 알았습니까? 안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다 지나고 보면 그 이념이라고 하는 실체는 돌아보면 거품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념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구체적으로 사실에 근거한 문제 해결을 하는 것이 4.3 해결의 시작이고 끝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70주년도 어찌 보면 이념일 수 있어요. 70주년 지나면 4.3 얘기 안 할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현재 오늘 이 순간 4.3 문제 해결에서 미진한 게 뭐냐를 얘기해야 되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003년에 나온 4.3 진상조사 보고서는 역사기술서이지 4.3에 관련된 제주도민들의 희생, 개개인의 희생 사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개별 사건 조사 방식의 진상조사를 해서 대법원에서든 행정부에서든 구체적인 피해 배보상을 할 수 있는 수준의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을 위한 4.3 특별법 개정이 그 어느 무엇보다도 가장 최우선적으로 돼야 된다 하는 게 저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유산을 가지고 있는 제주도이니만큼 이 질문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성장을 위한 개발과 그다음에 환경 파괴 문제가 함께 대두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주도에서 지난 한 5, 6년 동안 입주민의 어마어마한 증가, 관광객의 급증 이런 것들 때문에 개발과 성장이 많이 돼서 보존에 대한 목소리가 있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쳐버리는 게 있어요. 환경을 제대로 지키는 나라들이 어떤 나라냐면요, 돈이 많은 나라예요. 성장이 되지 않으면 제대로 된 환경 관리가 되지 않습니다. 제주 제2공항이라든지 관광산업의 성장, 외국인 관광객의 유치, 또 1차 산업의 성장, 첨단 산업의 유치, 이런 모든 게 개발이라고 한 측면에서 본다면 성장과 관련된 환경 문제에서 중요한 건 관리 능력이에요. 어떻게 하면 환경을 관리하는 능력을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는 논의가 없어요. 성장이 많으니까 그만하자, 중단하자, 쉬어가자. 정말로 삶에 고달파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생각한다면 성장을 멈추자는 얘기는 좀 고민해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환경을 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구체적인 대안을 갖고, 그럴 자신 없으면요, 얘기하지 말아야 돼요.
굉장히 <laughs> 혼나는 기분이네요. <laughs> 오늘 인터뷰를 진행해보니까 장성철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조금 냉철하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평범한 도민 장성철의 성격도 비슷하신가요?
우리 아들이 하는 얘기 있어요. 뭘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laughs> 아침에도 이거 아들한테 좀 봐주라 뭐 이렇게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왔는데, 이 공공의 문제에 들어오면 제가 이 에너지가 막 솟고, 저는 그 제주도뿐만 아니고요, 정치를 왜 하냐 하면요, 유권자, 지역 주민 혹은 국민, 권력을 위임해준 많은 분들한테 구체적인 이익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제주사회 소득 불평등의 정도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전체 도민들의 소득 수준을 상향적으로 끌어올리는 일을 좀 과감하게 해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의사결정의 단위가요, 좁아야 돼요. 예전에는 4개 시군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도지사 혼자 하잖아요. 우리가 잊어버렸거든요. 제왕적 도지사의 폐해, 소득 불평등과 의사결정 단위의 적정화, 그 비전을 세부적으로 다듬을 수 있는 정책 대안들이 이번 지방선거에서 전 나와야 된다. 제주 지역 정치인이 가져야 될 가장 근본적인 방향이 거기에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질문도 역시 정책적인 부분으로 <laughs> 마무리를 해주셨네요.
네. 여러분의 투표, 제주의 바른 미래로 갈 수 있습니다.